은하의 에르메스템 태클은 사양합니다. <laughs> 헤드셋계, 케어링계, 립밤, 마스크팩계 에르메스
<gasps> 진짜 비싸다.
강추합니다. 혹시 품절 대란 일어날까봐.
얼마나 진심인지 모르시. 얘를 제일 잘 써요. 이게 필기감이 미쳤어요.
안녕하세요, 김은하와 오늘은 두 가지 카테고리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안녕하세요. 허휘수입니다.
일단 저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좀 일상 속 사치를 좋아하잖아요. 저는 그런 게 좋아요. 어떤 일상에서 내가 자주 쓰는 것들에 좋은 것들을 쓰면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음,
명품 같은 건 말고. 그래서 은하의 에르메스템 소개가 있겠고요. 그리고 휘수의 데스크템 소개도 이따가 해드릴 예정입니다. 일단 빠르게 제가 어떤 에르메스템들을 쓰는지 알려드릴 건데 제 기준이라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제 기준 에르메스니까 태클은 사양합니다.
<laughs>
이것보다 더 좋은 게 있을 수도 있고 뭐 그렇긴 한데 아주 주관적으로 은하의 에르메스템입니다.
음. 주관적. 음.
첫 번째, 바로 벨킨 충전기 쓰리 인 원. 그래서 여기에 애플워치, 여기에 아이폰, 여기에 에어팟 이렇게 세 가지 충전할 수 있는데 벨킨 정품이에요.
에어팟.
그래서 이게 비싸서 원래 못 사다가 저도 친구들한테 생일 찬스로 여러 명한테 모아서 사달라고 해가지고 받아낸 벨킨 충전기입니다.
얼마 정도 하나요?
그 이십만 원 정도.
아, 진짜 비싸다.
네, 약 이십만 원 정도.
저런 거 치고. 어. 이거의 좋은 점이 뭐예요?
제가 다른 건 안 써봐서 모르겠는데 어쨌든 충전이 되게 잘 되고 그냥 붙이기만 하면 되니까 간편하고 빠르게 좀 충전이 된다. 그리고 안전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죠.
음, 아, 고속 충전과 안전.
네, 네. 그리고 제가 가장 최근에 산 에르메스템인데요. 케어링계 에르메스 리커버링입니다.
음.
나무로 만들어진 겁니다.
어, 진짜 만져볼래요. 나무예요, 이게.
네, 아주 단단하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정말 몇천 원짜리가 많아요.
오. 음.
이게 요가할 때, 필라테스 할 때 사용하고 스트레칭 할 때 근육을 풀어줄 수 있는 그런 건데 오만 오천 원을 주고 샀습니다.
음. 음.
그래서 하나밖에 못 샀어요.
<laughs> 보통 두 개 있지 않아요?
네, 하나밖에 못 샀어요.
<laughs>
나중에 여유 되시면 하나 선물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생일 선물고. <laughs>
필라테스 하는 데 가면은 거의 다 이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플라스틱 안 쓰고. 그래서 선생님한테 이번에 플라스틱이랑 차이가 있냐고 했는데 플라스틱은 좀 사이즈가 작은 경우도 있고 이게 확실하게 풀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딱 고급스럽게 제가 좋아하는 색깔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브라운으로.
네, 가장 최근에 구매한 에르메스템입니다.
잘 쓰시나요? 매일 써요, 매일?
매일은 못 쓰는데 한 번 쓸 때 어깨부터 다리까지 다 싹 풀어주죠.
어. 음.
그리고 립밤!
립밤이에요? 딱풀 아니고? <laughs>
립밤입니다. 립밤.
라브르켓이라는 브랜드의 립밤이고요. 이만 칠천 원짜리입니다.
오, 립밤이.
네, 그래서 이렇게 되게 넓어요. 딱 정말 딱풀처럼.
<laughs> 진짜 딱풀같이 생겼네.
네, 한번 발라보실래요, 근데?
네네. 오.
좋죠?
네. 되게 부드럽네요.
네, 되게 좋아요. 그래서 출장 가거나 여행 갈 때 면세점에서 이거를 사면 훨씬 싸게 살 수 있어가지고 이거 한번 쓰고 난 후로부터는 이거를 많이 쓰고 있어요.
음. 음.
다음, 헤드셋계의 에르메스 뱅앤올룹슨입니다.
오. 처음 봐요.
이거요?
응.
평소에 안 쓰거든요.
네.
이렇게.
아, 거기 걸려 있는 거구나. 네 책상에.
네네네, 네네네.
어.
뱅앤올룹슨의 팔십만 원인가?
<gasps>
그 정도 되는 헤드폰인데요. 요거는, 요것도 제 생일 찬스로 엄마한테 용돈 이십만 원인가?
음.
그리고 도아한테 삼십만 원 받아서 제 현금인가?
음.
아니면 룸메 현금, 어쨌든 그래서 친구들의 도움으로 산, 저는 항상 이렇게 고가의 제품을 살 때 생일 찬스를 잘 노려서 평소에 내 돈 다 주고 사기 좀 아까운 것들.
음. <laughs> 네. 음, 음, 음. 너무 비싸긴 해요.
네, 왜냐면 요 카메라도 친구가 삼십만 원, 다른 친구가 삼십만 원 해서 제 돈 이십만 원에서 산 거거든요.
응, 응. 맞아, 맞아. 오즈모. 어, 어, 어.
이런 식으로 좀 사치를 부리는 편인데 친구들 돈으로. 제가 원래 찐으로 매일 사용하는 건 이 보스의 헤드폰인데요. 이건 민서가 사준 거.
음,
이건 민서가 자기가 써봤는데 너무 좋다고 사줘서 쓰다가 이건 지금도 잘 쓰고 있고, 얘는 어떨 때 쓰냐? 하루에 딱 마무리를 해요. 샤워를 싹 하고 이거를 탁 침대맡에서 탁 끼고 노래를 듣잖아요.
음.
그럼 정말 행복해져요.
극락이야.
네.
음.
근데 이거는 제가 오래 못 써요. 왜냐면 제 머리 모양이 좀 특이하잖아요. 두상이.
네, 각져 계시잖아요.
두상이 좀 네모네모 두상인데, 그래서 이걸 오래 쓰면 머리가 너무 아파요.
아, 진짜?
네. 근데 이거는 여기도 이렇게 부드럽게, 또 이렇게 부드럽게.
여기가? 한번 써주세요.
네?
쓴 것도 한번 보여주셔야지.
어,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색깔도 특이하고 예뻐서, 네, 고급지죠.
어, 예쁘, 되게 고급져.
그래서 이렇게 다니면은 약간 좀 있어 보이는 느낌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골드랑 브라운.
아직 해본 적은 없지만 무겁거든요. <laughs> 이렇게.
좋아요.
자, 다음은 마스크팩.
어, 마스크팩이야.
마스크팩의 에르메스 달바. 이거 어? 왜 두 개밖에 안 들어있지? 한 번도 안 썼는데.
루미가 썼나 봐.
달바 화이트 트러플 더블 마스크팩입니다.
어.
네 장 들어있거든요. 이거 이만 얼마 주고 샀어요.
네.
겁나 비싸죠?
진짜 비싸다.
근데 아직 한 번도 안 써봤다는 점.
국밥이 안 그러시노?
네, 진짜 큰맘 먹고 샀어 저거.
쓰는 것도 한번 보여주세요. 나중에.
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두 가지가 진짜 찐입니다. 닥터텅스 치실입니다. 써보신 적 있나요?
네.
저는 이거 한 번 쓰잖아요? 다른 치실을 못 씁니다.
네. 어.
이게 딴 것보다 훨씬 굵거든요? 요렇게 굵은데 정말 잘 빠져요.
어, 뭐든.
네, 그래서 얇은 거는 이제 못 써요. 저는 이제 이거 리필용을 잔뜩 사놓고 안에만 갈아 끼워서 사용하는 방식으로 닥터텅스를 사용하고 있고,
음. 음. 좀 뭔가 양치에 그게 높으시잖아요.
좀 진심이죠.
네, 진심이시잖아요.
아, 어금니 칫솔 안 갖고 왔네요.
그러니까.
아, 그다음 칫솔인데요. 울트라 소프트.
음.
요거는요, 이 솔이 오천사백육십 개예요.
어.
만져보실래요? 진짜 부드러워요.
만져도 돼요? 손이 더러운데.
뭐 어때요?
어. 오, 진짜 부드럽네?
진짜 부드러워요, 이게.
진짜 부드러워.
네, 진짜 부드러워.
무슨 강아지 털 같아.
네, 그래서 이게 약간 기본 칫솔보다 조금 사이즈가 작고. 근데
그러면 안쪽까지 잘 이렇게 할 수 있네.
아, 그건 어금니 칫솔 따로 해요. 이 브랜드에서 나온 어금니 칫솔 있어요.
어, 어.
그것도 비싸요. 이 칫솔이 얼마 같으세요?
음. 하나에 한 천 원?
칠천 원이에요.
하나예요?
네.
그럼 이렇게 사면 얼마예요?
칠만 얼마예요.
<gasps> 진짜 비싸다.
오천 원에 하나 사실래요?
그럴까요?
<laughs> 이거를 쓰고 양치를 하면은 정말 개운해요, 다음날.
어,
그래서 양치를 원래 치아와 잇몸 사이를 양치를 해줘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예,
이게 일자고 그리고 작고 이렇다 보니까 이렇게 딱 꽂아서 이렇게 닦기가 되게 좋은 거예요. 그리고 엄청 부드럽다 보니까 크게 자극이 안 되고, 그래서 요거랑 어금니 칫솔까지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어, 어, 어금니 칫솔도 궁금하다.
어금니 칫솔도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그거는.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가 이번에 이제 또 다 써가지고 이번에 새로 이거 찍으려고 산 거예요.
음,
혹시 품절 대란 일어날까 봐.
이거 올리고?
혹시, 예, 혹시 또 저의 에르메스템을 보고 너무 혹한 나머지 여러분이 다 이 칫솔을 동낼까 봐 제가 이렇게 묶음으로 또 한 통 추가 구매했습니다. 짜잔! 강추합니다. 네, 여기까지 은하의 에르메스템이었고요.
네, 지금부터는 저의 데스크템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책상에 이거저거 많긴 한데 제가 좀 보여드리고 싶은 거 위주로 갖고 왔어요. 제 수첩들을 먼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 이거는 잘못 들고 왔어요. 제가 bullet journal인 줄 알고 들고 왔는데 이거는 은하가 준 그 북 커버인데 다이어리 커버? 그러니까 그 지금 모닝 페이지 커버로 쓰고 있어요. 모닝 페이지로 쓰는 공책인데 이걸 보여드릴 수는 없어서 새 거를 들고 왔거든요.
와,
제가 얼마나 진심인지 보이시죠? 이거 잘 못 사거든요. 미도리 공책.
미도리.
품절이야, 어딜 가나. 그래서 이 작은 거는 은하랑 저번에 샀던 거고, 미도리 그 팝업 가서. 그리고 이 사이즈도 있고 얘는 조금 낱개로 되어 있는 거예요.
우와.
그래서 얘가 비싸요. 얘가 한 만 삼천 원이잖아요, 이게. 지금 이 정도 크기는 만 육천 원인가 그랬고, 제가 이걸 진짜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 뜯어서 보여드리면 이게 필기감이 미쳤어요. 그리고 적당히 두꺼워서 만년필로 글을 써도 뒤에 많이 안 비쳐요. 그런 걸 좋아하고, 이게 지금 저는 모눈종이 이게 줄글도 있고 아예 줄이 없는 민자 공책도 있거든요.
음.
그런데 저는 모눈종이가 좋아요. 이 여기에 글을 쓰는 게 왠지 기분이 좋아서 이 모눈종이만 쓰고 있어요. 다 모눈이에요. 지금 아 여, 여기 있는 거는 같은 제품인데 줄글인 제, 제품이에요. 그래서 제 공책은 거의 이것만 쓰고, 이게 근데 공책치고 저한테 좀 비싸다고 느껴져서 제가 정말 공들여서 쓰는 것들에만 쓰는, 그래서 뭐 모닝 페이지나 아니면 필사를 할 때나 이럴 때만 쓰는 공책이라서 보여드렸고요. 어, 이거는 갖고 왔으니까 보여드리면 이거 스튜디오 포이피엠 다이어리인데 은하가 줘서 쓰고 있는데 사무실에서 쓰는 용이에요. 사무실에서 사무실 일정 정리하고 이런 용이고, 이것도 왜 이렇게 은하가 준 게 많냐? 은하가 이제 태국에서 선물해줬던 공책인데 이거는 제가 뭐 그 책을 읽을 때나 수업 들을 때 쓰는 정리하는 노트로 사용하고 있어요. 작고 이래가지고.
근데 이거 이천이십오 년 일월 팔일이라 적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맞네.
이천이십사 년이라고 적혀있어. 내가 이천이십사 년 말에 사줬는데.
<laughs> 아무튼 그리고 얘는 스티커북이에요. 스티커북에 뭐가 되게 많습니다. 제가 한참 스티커를 사서 모을 때도 있었고 굿즈로 주시는 것들이나 선물로 주셨던 스티커들도 다 여기에 있어요. 이런 거 이제 저희 카페에서 주셨던 거랑 애들이 음, 귀엽죠?
와, 짱구다. 응.
이런 걸 모, 모아놨어요. 뭐 이런 거 선물로 주셨거든요. 희수공주 이런 거. <laughs> 저 사인회 갔을 때. 그래갖고 이런 것도 모아놨고 이건 뭐 건운 것도 있고 잘 쓰고 있어요. 근데 좀 모자라 또 벌써. 하나 더 사야겠어. 얘는 무지인가? 거기서 샀던 마, 아, 마스킹 테이프를 넣어놓는 통이에요.
마스킹 테이프.
이건 제가 산 건 없긴 해요. 여기는 다 이제 받은 거예요. 어디서. 아, 이건 내가 샀다. 제가 산 유일한 거는 뭐 이런 우대밤 굿즈나 뭐 이런 거가 있고 제가 산 유일한 게 이거예요. 포인트 오브 뷰 마스킹 테이프. 그래서 마스킹 테이프를 이렇게 모아놓고 있고요. 어, 이거는 별건 아닌데 씨투씨 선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제품이라서 제가 되게 들고 다니면서 잘 써요. 그 책상에 두면서. Stress relief balm입니다. 이게 책상 위에 두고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약간 여기에 바르거든요. 뭐 이런 데 바른다든지. 그러면 향이 되게 좋아요.
음.
네. 그래서 그 릴리프 밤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제는 필기구인데요. 제가 잘 써지는 걸 좋아해요. 너무 이제 손에 막 힘을 많이 줘서 쓰는 건 별로 안 좋아해서 이 제품을 되게 열심히 잘 썼습니다.
우와, 되게 멋지게 생겼다.
지브라? 지브라 그 볼펜인데요. 이게 영 점 오인데 지금 갖고 온 거는 영 점 칠이 정말 잘 써져요.
난 영 점 칠 좋아하는데.
네. 그리고 잘 쓰는 펜 중에 하나가 얘예요.
시그노.
네. 이 펜도 진짜 잘 쓰고, 그리고 제 만년필들이에요. 제 만년필이 한 하나 더 있긴 한데 어머니가 주신 건 그건 잘 안 써서 안 들고 왔고, 이거는 라미 만년필인데 얘를 제일 잘 써요. 아주 좀 만만하게 잘 쓰는 것 같아요. 가볍기도 하고 잘 써지기도 하고 그래서 좋아하고, 얘, 얘는 또 선물 받은 애인데 좀 작아요. 컴팩트하고. 그래서 필기감이 약간 달라요. 얘가 조금 더 거칠고 얘가 훨씬 더 부드럽게 나오거든요. 감성에 따라서 쓰는 경향이 있고, 얘는 선물 받은 거예요. 얘도. 얘는 그 잉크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큰 글자?
음.
글자를 좀 크게 적을 때 쓴 만년필이고 <clears throat> 이건 만년필 잉크입니다. 몽블랑 잉크. 이건 어머니가 주셨어요. 잉크가 떨어질 때마다 이걸로 채워서 쓰고요. 얘는 포인트 오브 뷰에서 산 그 연필 깎기인데요.
제가 연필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우대밤 굿즈였던 연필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잘 쓰고 있는데 이거 아까워서 못 쓰는 앤데 이게 Thinker's Gum이라고 해서 생각하다가 여기를 이렇게 씹기도 하잖아요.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누르기도 하고. 그래서 이거를 Thinker's Gum이라고 얘기를 한 제품이에요. 뭔가 아까워서 못 써서 새 거거든요, 아직. 보여드리고 싶어서 갖고 왔습니다. 아, 그리고 얘도 있다. 플레이트. 펜, 네, 이것도 포인트오브유에서 샀어요.
귀엽다, 이거.
귀여워요.
귀엽다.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야.
그래서 이것도 책상에 두고 저런 펜이나 잡동사니 이렇게 넣어놓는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저의 데스크템.
어떠셨나요?
제가 개인적으로 은하의 에르메스템이 너무 궁금해서 이런 걸 해보자고 했는데 생각보다 정말 비싼 것 같아요.
어, 어떠셨어요?
<laughs> 갖고 오신 것들이.
아, 물티슈 안 갖고 왔다.
물티슈요? 나도 애착 물티슈 있는데. <laughs>
아, 제가 물티슈도 그러는데 내가 생각보다 비싸죠, 어쨌든.
네, 다 비싼 것 같아요.
음, 저는 이런 데다 돈 쓰는 게 좋아요.
음,
쓸데없이 막 뭐 옷이나 그런 거 비싼 거 사는 것보다 저격아닌.
음. <laughs> 저 긁혔는데 어떡하죠? <laughs> 저는 이제 데스크템에 돈을 쓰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이제 좋다는 걸 사보진 않는데 제가 써보고 좋았던 거는 좀 비싸도 다시 재구매하는 그런 편입니다.
이 다음에 또 궁금하신 어쩌고 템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네, 그러면 저희가 또 준비해서 한 번 더 이런 기회를 가져보겠습니다.
그럼 이만 지금까지 김은하와
네, 허휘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